이 당구대는 연습용 테이블이에요. 그래갖고 좀 많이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났는데 맘 놓고 연습하시라고 지금 이쪽 자리에서 연습하시라고 드리는 건데 하단 연습을 할 거예요.
아,
하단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지금 이 정도 있어요.
네.
자, 사구 친다 그랬을 때 이거 쳐갖고 이거 맞출 수 있을까요?
맞 않고 해볼게요.
하단 내리지 않고. 예.
하단, 중단 정도만 주면 되죠.
예. 내리시면 안 돼요. 예. 하단 효과가 나면 안 돼. 자, 당점 내리지 마시고.
네, 이거 안 되는 건가요?
예. 공이 느리게 가는데 이 공이 맞잖아요. 그냥 올리고 쳐보세요. 그냥 올리고. 중단도 상단 효과가 있어요. 자, 이거 맞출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네.
자, 그러면 얘가 요 정도 있다고 해볼게요. 자, 이걸로 쳐보세요. 자, 이 정도. 하단 안 쓰고 위에서 아래로 내리 꽂지 마세요.
네.
예.
쉽지는 않아요.
못 맞춰요.
네.
쉽지 않은 게 아니라 못 맞춰요. 당점을 내리지 않으면 못 맞춰요. 자, 이거 왜 쳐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 360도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네네.
360도 중에서 요 정도부터, 자, 여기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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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해갖고 여기까지는 당점을 내리지 않아도 처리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근데 이만큼만 돼도 안 돼.
불구하고 이렇게
당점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
한 칸 정도.
회전을 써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360도 중에서 반 이상이죠.
네네.
반이 넘어갔어요. 하단을 써야 되는 구역이. 그 정도로 비중이 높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람들은 하단 연습은 잘 안 해. 심지어는 이렇게 돼 있는 이런 공들도 하단을 써야 될 때가 있어요. 얇게 치면서 끌어서 쳐야 될 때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키스를 피하거나 뭐 포지션을 하거나 그럴 때. 자, 그러면 하단을 써야 되는 영역은 생각보다 훨씬 더 넓어요. 그런데도 하단에 대한 중요성을 사람들이 못 느끼고 연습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오늘은 하단을 연습해야 되는 숙제를 좀 드릴 거예요. 몇 가지 숙제를 드릴 텐데, 목적구를 계속 바꿀 거예요. 자, 여기 그 다음에 한 포인트씩 옮겨가면서 맞히세요.
네.
끌어서 여기 계속 옮겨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또 이쪽 코너 또 되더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 정도까지 끌을 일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3쿠션에서는 있어요. 4구에서는 이렇게까지 끄는 일이 별로 없지만, 그리고 치실 때 속도는 최소한 3쿠션 정도는 맞을 수 있는 속도를 치세요.
알겠습니다.
살살 쳐갖고 여기서 요거 맞추는 건 3쿠션에서는 필요 없어요. 거리 이동을 좀 많이 시켜야 돼. 조금 빠르게 치면서 여기를 도착시키셔야 돼.
네. 네네.
지금 이런 공들은 실전에서 어떤 때 사용을 하냐면 이런 형태로 놓여 있을 때 시도를 해요. 살짝만 끌어주고 나머지는 회전력으로. 그러면 어렵지 않게 처리할 수 있는 이런 배치들을 실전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해요. 와, 이걸 내가 어떻게 쳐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심지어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칠 줄 알아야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끌면 돼요. 그래 놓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그냥 관찰하는 거예요. 충분히 끌리죠?
예.
여기 단쿠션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까지는 이 단쿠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충분히 끄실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까지 끄는 경우가 있을까 싶지만 실제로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네.
많아요. 이런 형태로 놓여 있을 때 이걸 사람들은 자꾸 이 안에서만 어떻게 해결을 하려고 그러고 막 이렇게 돌리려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 옆돌리기 끄는데 자신이 있으면 지금 이런 공들은 큰 문제가 안 돼요. 내가 조절해서 맘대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 비거리가 못해도 3쿠션 정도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네.
목적구를 그러면 여기다 놓을게요. 네, 이렇게 있다. 여기까지는 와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네.
여기까지 안 와도 되는데, 이걸 못 맞춰도 되는데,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
예, 연습해 보세요.
네.
그리고 당점이 되게 중요해요. 하단 당점 치실 때 하단의 효과도 내고 진행 방향 회전의 효과도 내고 그러는 당점을 찾으셔야 되는데 회전 약해요.
아, 이 정도 훨씬 약하구나.
네. 그 당점을 찾아서 쓸 줄 아셔야 되는데 그 당점이 어디냐면 당구공에다가 X자로 그리세요. 자, 공 같은 자리다 계속 놓으시고 네.
아,
당구공에다가 X자를 정확하게 45도 방향으로 X자를 그리세요.
네.
그래서 맨 끝에 꼭지점, 시계 방향으로 얘기를 하면 4시 반, 7시 반이 당점이에요. 그 당점을 칠 줄 알아야 돼요. 사람들이 그 당점을 잘 못 써요. 7시나 8시, 뭐 4시나 5시는 쓰는데 그 반당점을 잘 못 써요. 그러니까 그 당점을 쓰셔야지만 끌리기도 잘 끌리고 회전력도 굉장히 풍성해져요. 한번 겨눠보세요. 그리고 깨끗하게 그냥 딱 뻗어놓고 기다리세요. 그렇죠. 회전력이 완전히 달라지죠.
예.
굉장히 두꺼웠어요, 지금 저쪽 맞추는 게.
예.
자, 그러면서 끌리기도 끌리고 이렇게 회전력이 많으면 원쿠션 딱 맞으면 그 다음은 회전력으로 진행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많은 힘을 낭비 안 해도 되죠.
알겠습니다.
네. 자, 저쪽에 지금 두 번째 쿠션 정도, 두 번째 포인트 정도를 맞으면 여기까지는 안 와요. 더블이 걸릴 거예요, 아마.
음, 이렇게 되구나.
네, 그렇죠?
예.
더블 걸리죠?
예, 대충 와야 되겠구나.
네. 자, 지금 이거 맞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거기까지만 보내보세요.
예.
자, 그러면 세 번째 포인트 맞춰보세요. 좋아요. 자, 회전력이 좀 약해요. 자, 네 번째 쿠션, 네 번째 포인트 맞춰보세요. 지금 비슷하게 세 번째 포인트는 맞았으니까 네 번째 포인트.
어, 더 두껍게 친다고 친 것 같은데. 속도는 거의 비슷하고 두께 차이죠?
그렇죠?
어.
당점도 고정이 돼 있으니까.
네.
자, 이거 연습하시면서 이것도 잘 아셔야 돼.
키스 나는 거.
그렇죠. 어디까지 칠라 그러면 내가 키스가 발생하겠구나 라는 것도 예측을 하실 수 있어야 돼. 지금 네 번째 포인트 정도는 키스가 유발이 돼요.
네.
네, 쳐보세요.
그렇죠?
와, 거의 키스가 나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는, 지금 이 위치에 있을 때는 선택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대신에 이렇게 있을 때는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네네네.
이렇게 있을 때 한번 쳐보세요. 자, 네 번째 포인트까지. 자, 들끌렸죠.
네, 좀
예.
그래도 확실히 당점, 그 당점 쓰니까 회전이 확실히 잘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세요. 지금 그냥 여기까지만 친다고 쳤는데 지금 한 3포인트 정도밖에 안 끌렸어요.
네네네.
근데 여기까지 충분히 굴러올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요.
네네.
회전력 때문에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공을 잡아서 그런데 지금 득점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공을 구사를 하려고 그럴 때 과하게 내가 예술구 치는 것처럼 끌어야 된다 이런 생각 하시면 안 돼.
같다 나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건 이 당점은, 지금 쓰시는 이 당점은 스핀샷 할 때 굉장히 많이 써요.
아,
잠깐만요. 네. 이렇게 이 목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어 갖고
네네.
에라 확률을 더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에라 마진을 넓힌다 그러는데, 이렇게 여기 맞아도 회전력 때문에 맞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치기 위해서는 회전이 많아야 되겠죠.
네네.
엄청나게 회전을 발생시켜야 되는데 그럴 때 이런 당점을 써요. 두껍게 치면서 이 회전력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시킬 때, 최대한 두껍게 치면서 이렇게 회전력으로 진행시킬 때, 스핀샷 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당점이에요. 이 당점을 칠 줄 모르면 회전력이 잘 안 만들어져요. 조금 비슷한데 아직도 좀 모자라요.
회전을 확실히 많이 먹네.
나중에 응용 문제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이렇게 있어요. 어떻게 치면 될지 상상이 되죠.
이렇게 끌어가지고요.
그렇죠. 이거 화가 아니에요. 지금 3포인트 정도만 오면 돼요.
네, 그 정도 오는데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속도 조금 빨리 하면 되죠. 그러니까 마지막만 꼭 끌어치기 해서 거리 이동시킬 때 마지막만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에 콱 찔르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미스 나요. 큐미스가 발생하는데 리듬을 만드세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아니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촐랑촐랑거리게. 그러니까 손에 힘이 빠져야 돼요. 그래야지 스피드가 생겨요.
좀 빨리 흔들어야죠.
예.
나머지 회전력으로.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거리 나오니까
알겠습니다.
이렇게 속도를 높이는 연습도 좀 하시고, 실전용이에요. 지금 이런 공들은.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비껴치기 칠 수 있어요. 그죠?
네.
내 공으로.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비껴치기 키스죠. 그러면 방법이 뭐 더블이나 뭐 얘 쳐갖고 이렇게 뭐 치거나 뭐 그래야 되는데, 간단하게 끌기만 하면 득점할 수 있는 공이고, 득점을 하고 나면 포지션도 돼요. 아까 안 보셨죠? 득점하는 것만 보셨죠?
네.
여기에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더블이 걸려요.
이렇게,
그러면서 반대쪽에 쓰고 나는 내려가 있고, 그러면서 포지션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음, 끼워 맞추고, 음. 저기까지 쉽게 가겠는데요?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요. 그냥 첫 번째 쿠션에만 보낸다 생각하고 그냥 쳤는데 회전력으로 이동하는 거리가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살짝 쳤는데 저기까지 가네?
그러니까 한 바퀴 돌리는 건 일도 아니에요.
돌겠어요.
네.
재밌네.
그러니까 안 쳐보고 사람들이 의뢰, 어우 이걸 어떻게 쳐 이렇게 짐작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시도는 해봐야죠. 그리고 해보고 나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공들이 많아요.
아, 그 당점이 제가 이제 토니 거 이렇게 하고 나서 내가 쓰고 아직까지는 일적거 도한 것까지나 탑보까지는 못 쓰는데 몇 분의 몇 두께 맞춰서 쓰고 하고 나서 프로님 거 이제는 그 레슨용 유튜브를 보면 당점이 저희가 틀린 게 많아요.
네.
저희는 되게 한정되게 쓰는 것 같고, 예.
그렇겠죠.
그래서 그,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수지는 만약에 30이다.
예.
4구 수지로 30이다. 그러면 당점 3개 아는 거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위에, 가운데, 아래. 한 50이다. 그냥 그러면 5개. 좌우까지. 그럼 당점 5개죠. 200이다. 그냥 그러면 당점 20개. 500이다. 그럼 당점 50개. 이 정도 알고 있다라고 저는 제 느낌엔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쭉 거쳐와 보니까 그러니까 1000점 치는 동안에 같은 위치지만 큐 기울기에 따라서 다른 효과가 나고 속도에 따라서 다른 효과가 나요. 그런 것들을 자꾸 느끼면서 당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수지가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지가 낮은 사람들은 그만큼 당점을 많이 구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거의 당점 많이 쓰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말씀하신 게 맞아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그런 당점들이 일반 사람들은 잘 구사 안 하는 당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당점들을 쓰면 내가 그만큼 힘을 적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스피드도 스피드지만 속도를 꼭 내야 된다 이거보다 속도를 최대한 덜 쓰면서 내가 힘을 낭비를 덜 하면서 효과를 내려고 당점을 다양하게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점을 폭넓게 쓸 줄 모르면 내가 노가다 뛰어야 돼.
공이 같이 끌려도 당점은 내 느낌상 당점을 못 쳤다는 느낌이 회전이 적게 먹으면 당점을 못 쳤다고 생각해야 되나요?
그것보다 중단이나 상단에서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지 않으면 좀 일관성이 좀 있어요. 근데 하단 같은 경우는 속도에 굉장히 민감하게 회전량이 달라져요.
아,
그러니까 두께 당점이 똑같아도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끌림 정도가 달라지죠. 저번에도 그거 잠깐 설명드렸잖아요.
네네네네.
직각 배치 놔두고서 이렇게 뭐 빠르게 쳤을 때, 느리게 쳤을 때, 뭐 큐를 뻗었을 때, 짧게 때렸을 때 이 차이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지금 이 배치도 마찬가지예요.
네네네. 네. 네. 큐를 좀 더 깊게 집어넣으면 회전이 아니 스피드?
아니, 스트로크, 그렇죠. 스피드. 스트로크는 나중 얘기고요. 스트로크에도 분명히 차이는 있어요. 근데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끌림 정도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덜 끌렸다. 그러면 속도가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해도 다르진 않아요.
하단, 하단이었을 때만.
그러니까 아까 보세요. 내가 별로 세게 안 쳤는데 저기까지 굴러간 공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는 되게 많이 끌렸어요. 회전량도 되게 좋았고. 근데 지금 요거 맞추는 정도의 힘으로만 딱 치니까 회전이 벌써 늘어져 갖고 풀어지는 모습이 좀 보이죠.
훨씬, 예, 맞아요.
그러니까 속도에 따라서 내가 결정한 회전량도 달라지고 코스도 달라져요. 그러니까 속도를 아끼지 말고 샷을 하세요. 좀.
알겠습니다.
네. 조금 높아요. 조금만 내리세요.
끝에서 큐가 살짝 들리네요, 이렇게.
그러더라고. 당구장 사람들이 제가 약간 업샷 한다고 하더라고.
업샷이 내가 결정한 회전보다 더 증폭시킬 때는 있는데 그거는 최하당점을 쳤을 때만 그래요.
네, 근데 저는 제가 의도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습관이 그런 거예요.
지금 큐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예.
그러면 직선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야죠. 이 바닥 긁는 소리가 나야 돼요.
네네.
근데 이게 아니고 이렇게 떴다. 그러면 그 회전이 정확하게 발생을 안 하겠죠.
겁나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 깨끗하게 직선으로 뻗으면서 끌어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들어가니까 회전량이 덜 생겨요. 그래서 똑바로 찌르는 연습을 자꾸 하다 보면 당구대를 이제 긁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당구장 주인들이 연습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샷 해볼게요.
예.
딱 찔러 볼게요. 그러고 나면 바닥에 자국이 쫙 생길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 자국이 생겨요.
그렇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한 자리에서 치면 지금 이 당구대 여기 스크래치 많이 났잖아요.
네네.
이것처럼 이렇게 많이 생겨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연습해갖고 이 당점을 손에 익히게 하려 그러면 긁으세요, 그냥.
알겠습니다.
좋죠?
네.
최대한 똑바로 찌르려고 자꾸 하셔야 돼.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회전량 좋죠.
엄청 좋네요.
예.
그냥 저기까지 간다는 생각도 안 하고 저기 원포인트까지만 간다고 하는데 한 바퀴가 다 굴네.
끝. 그렇죠.